푹푹 찌는 무더위를 날려줄 어린이 전용 체험 공간도 있습니다.
이번엔 안전모를 쓰네요. 뭘 하는 걸까요?
운전하러 왔어요.
와, 이게 다 뭐죠? 좀 크기만 작고 실제 자동차와 똑같은 모양인 건데요.
오. 예.
여기는 아이들이 스스로 자동차를 운전하면서 교통안전을 체험할 수 있는 놀이시설입니다.
자, 그럼 신나는 레이싱을 시작해볼까요? 원하는 자동차를 선택해 자리 잡고 안전띠까지 야무지게 착용합니다.
너무 멋지고 좋아요.
자, 이거 발로 밟으면 가고 발 떼면 멈출 거예요. 출발!
거침없이 레이싱장으로 들어서는 어린이. 무더위를 날려버릴 신나는 레이싱이 시작됐습니다. 운전하면서 주변을 살펴보는 여유까지 베스트 드라이버가 따로 없네요. 신나게 달릴 수 있는 카레이싱. 아무리 빨리 달려도 속력은 10km 미만이기 때문에 안전하게 스피드를 즐길 수 있습니다.
아유, 왜 멈춰 있죠?
멈추라고 하네요.
빨간불이라서 멈췄어요.
<laughs> 신호등이 있네요.
네, 이곳은 실제 도로와 똑같이 꾸며져 있어서 교통법규를 재미있게 배울 수 있습니다.
아이들이 요즘에 사고도 많이 나고 하니까 이렇게 진짜 실질적으로 와가지고 직접 체험을 하고 빨간불에서는 서야 되고 이거는 유치원에서 뭐 지방에서 자치단체에서 이렇게 많이 이렇게 수업은 해주시는데 실질적으로 이렇게 할 수 있는 공간이 없잖아요. 직접 와서 배울 수 있고 재밌게 느낄 수 있고.
야, 단순히 레이싱을 즐기는 것뿐만 아니라 어린이들 눈높이에 맞춘 교통안전 체험장이네요.
예.
이 빨간불에는 건너는 거 아니에요. 초록불에 건너야 돼요.
빨간불에는 멈춰요.
초록불에는요?
가요.
그렇게 잘할 수 있어요?
네.
안전하게 체험할 수 있어 좋은 것은 어린이뿐만이 아닌데요. 엄마의 얼굴에도 미소가 활짝 폈습니다.
너무 잘하는 것 같아요. <laughs> 뿌듯하네요.
아니 4살인데 너무 좋아하고 또 이렇게 뭐 교통법규나 이런 것도 익힐 수 있고 해서 아주 좋습니다.
내리쬐는 햇볕에 습한 날씨 때문에 축 처지기 쉬운 여름. 남녀노소 모두 무더운 여름을 상쾌하게 보낼 수 있는 체험들이 가득 준비돼 있으니 더위를 날려버릴 오감만족 체험들로 올여름을 시원하게 보내세요. 네, 여름을 재미나게 보낼 수 있는 체험들 소개해드렸는데요. 정말 남녀노소 재밌게 보낼 수 있을 것 같지 않나요?
예. 아, 그 샤크 다이빙인가요?
네.
예.
<laughs> 저는 꼼짝도 못할 것 같아요.
아, 이거 무서운 거 아닙니까? 그래, 저도 그랬어요. 근데 나오시는 분들이 활짝 웃으시면서 하는 거 보니까 너무 재밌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고, 그리고 그 세렝게티 야생동물들이 이게 최고입니다.
네. 네.
정말 아이들이 눈을 못 떼더라고요.
네.
아이들이 정말 좋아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
네, 맞습니다. 실내 동물원에서 어른 아이 할 것 없이 모두들 즐거워하는 모습 보셨죠? 이 야생동물을 가까이서 볼 기회가 없는데 이곳에서는 교감을 하면서 체험을 할 수 있으니까 아이들이 동물을 사랑하고 아끼는 방법까지 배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네, 또 낙동강 옆으로 달리는 레일바이크 맞나요?
예, 전경이 너무 멋지죠.
네. 정말 그 초등학생이 그랬잖아요. 너무 멋있다고.
네, <laughs> 맞습니다.
그 아이가 그렇게 말할 정도로 굉장히 멋있었습니다.
예.
그리고 시원한 강바람도 느낄 수 있다는 게 또 좋았네요.
네, 특히 이 레일바이크는요, 맑은 날에 타도 좋지만 요즘처럼 비가 많이 올 때 타면 또 낭만적인 분위기를 느낄 수 있다고 하네요.
예, 그리고 저는 이 얘기하고 싶었는데 그 제가 VCR에서 어린이 전용 레이싱장 나왔을 때 차들 보고 제가 흥분했었거든요.
네. <laughs> 네.
어른들의 로망이 그 슈퍼카들, 야, 그런 것들을 직접 타면서 그리고 교통 법규까지 익힐 수 있으니까 아, 실제 그 레이싱장을 옮겨놓은 듯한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.
슈퍼카. 네. 네, 일석이조죠.
네, 이곳은 직접 운전하면서 아이들이 스피드를 즐길 수 있는 곳인데요. 1세에서 6세까지 어린이만 탈 수 있는 곳이고요. 또 좀 더 어린 1세에서 2세 어린이들은 부모님이 조종 리모컨으로 운전을 하기 때문에 안전하게 체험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.
네, 오늘 무더위를 즐겁게 이겨낼 수 있는 체험들 소개해드렸는데요. 올여름은 또 유난히 길고 덥다는 예보 때문에 걱정 많이 하실 텐데 이런 곳들을 잘 알아서 한번 체험해 보시는 것도 더위를 이기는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.
예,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. 편안한 저녁 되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